안 갔을 거야?
오창 휴게소.
창란젓이 맛있는 창란젓.
야, 창란젓 이런 거 먹으면 안 돼. 원래 중금속 덩어리라.
아, 그래. 근데 고소하잖아.
그게 그 창자 위액이 이게 막 쫄깃쫄깃 하잖아. 이 씹으면 막 쫀득이처럼 아니야?
맞아.
되도록이면 안 먹어야겠더라. 나도 이제 요즘에 보니까 그 물고기 창자에 플라스틱이 엄청 많이 있잖아. 막 별걸 다 주워 먹어갖고. 야, 그 궁남지, 우리 궁남지 있잖아. 잉어들 배갈르면 1kg씩 들어있잖아. 담배꽁초. 껌, 담배꽁초 1kg씩 들어있지. 몸속에.
거기 붕어가 있어?
잉어. 야, 잉어 겁내 크잖아.
가물치밖에 없잖아. 가물치만 있지 않아, 거기야?
아, 많지. 잉어도 많고, 막 별게 다 있지, 거기.
신기한 물고기를 많던데. 고소해서 그렇지.
겁내 큰 거, 겁내 큰 거 막. 30,
그러면 한 1,000년 가까이 늪이었던 거네?
그러게. 원래 늪이 아니었지, 거기는. 다 묻혀갖고 원래 논바닥이었지.
아, 그거 나중에 판 거야?
판 거지, 씨. 야, 우리 어렸을 때는 그 조그만했잖아, 궁남지.
아,
그거 요즘에 확장해서 또 커진 거잖아. 또 물 다 파내고 또. 야, 우리 어렸을 때는 거기 그냥 발목도 안 찼어, 물이.
아, 너 들어가 봤어?
어? 아, 야, 우리 야, 어렸을 때는 거기 맨날 놀러 가고 그랬지.
들어가 봤어?
바로 그냥. 거기서 썰매 타고 맨날 그랬지.
어, 홍남지까지 오려면 다리 건너서 가야
오창.